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6살 어린이 박지태.
지태 아빠 박헌수입니다.
지리 선생님이신 아빠 덕분에 여행을 자주 하는 저는 인삼과 홍삼이 있어 건강한 도시, 행복한 증평으로 여행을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태랑 작지만 알이 꽉 찬 증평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아빠랑
증평 시내를 가로지르는 보강천과 높게 자란 미루나무가 만드는 넉넉한 그늘. 울창한 미루나무를 보다 보면 그 꼭대기에 조각구름이 걸려있다는 노랫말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 것도 같네요. 크리산세멈, 리빙스턴 데이지에서부터 버베나 금잔화까지 완전 무결한 인스타 핫플입니다.
일일 부독서면 부중생 형극이라 했던가요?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 독서왕 백곡 김득신 선생을 뵈러 이곳에 왔습니다. 증평 군민들의 문화활력소. 끊임없이 탐구하고 꿈을 이루는 창조 공간이 바로 독서왕 김득신 문학관입니다.
신나게 달리며 배우는 교통안전. 저 같은 어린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이 가득한 증평 자전거 공원에 왔습니다. 증평 시내를 모델로 조성된 아기자기한 건물 앞에 있으니 소인국에 온 걸리버가 된 기분입니다.
온몸으로 배우는 문화유산. 두레관부터 문화체험관, 전통 한옥의 구조와 옛날의 생활상이 잘 고증된 한옥체험장, 옛날 대장간의 모습을 재현한 대장간 체험관까지 증평의 문화유산을 전승하는 증평 민속체험박물관, 증평의 자랑 중 하나입니다.
거북이가 앉은 듯한 좌구산 자락에 조성된 아름다운 별천지 공원에서 토끼와 거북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견우 직녀길을 따라 올라 풍차와 포토존이 있는 하늘정원에서 12지신 테마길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매력을 가진 별천지 공원입니다.
잔잔한 물빛과 산자락을 감상하며 거니는 평화로운 산책로. 버드나무 푸른 잎사귀가 손짓하는 삼기저수지 등산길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색이 짙어지는 여름 어느 날, 자연의 싱그러움을 느끼며 걷기 좋은 삼기저수지 등산길은 사랑입니다.
무려 230m의 다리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 입이 쩍 벌어집니다. 조심조심 다리 위를 걸어봅니다. 중간쯤 도달하면 양쪽으로 허공이 펼쳐지는 느낌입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현기증이 나지만 판타스틱한 스릴이 매력적이네요.
거인의 눈동자로 바라보는 지구 밖 신세계. 휴양과 천체 관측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좌구산 천문대. 낮에는 별이 안 보여 천문대가 쉴 것 같지만 태양 관측 외에도 볼거리가 많습니다. 우주에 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 우주 지식을 넓히러 꼭 와보세요.
그리고 증평군에서 좌구산 구경 스탬프 투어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명산구름다리부터 김득신 묘소까지 스탬프북에 도장을 채우면 다양한 기념품을 줍니다.
여행도 하고 선물도 받고 일석이조네요.
작지만 알이 꽉 찬 증평.
어디까지 가보셨나요?
천혜의 자연, 아름다운 역사와 문화가 만나는 곳.
나를 위한 선물, 일상 속 힐링 마스터. 그곳이 바로 증평입니다. 지금까지 아름답고 행복한 증평에서 지태랑.
지태 아빠 박건수였습니다.